안녕하십니까. 에듀윌 공인중개사 부동산세법 강의를 담당하고 있는 정낙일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네 번째 시간 등록 면허세 갖고 자주 출제되는 기출질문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요, 등록 면허세입니다. 자, 등록 면허세 1번부터 한번 정리해보죠. 자, 재산권 기타 권리를 설정, 변경, 소멸 관한 사항을 공부에 등기 또는 등록을 받는 등기 등록상에 기재된 명의자는 등록면허세 납부할 의무를 진다. OX? 자, O죠. 그렇죠. 등기부에 등기하거나 등록을 받는 자가 납세 의무자인데 한마디로 등기관리자가 납세 의무가 되고요. 등기부상의 명의자, 등기관리자를 등록면허세 납부할 의무를 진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O입니다. 자, 다음 2번. 부동산 취득에 대한 등기 등록에 대한 등록면허세 과세 표준은 등록 당시 가액으로 한다. OX. 자, O입니다. 자, 여기 나오는 게 등록면허세는 등록 당시 가격이 신고가액이 되기 때문에 이 가격을 원칙으로 하죠. 자, 그러면 2번 O입니다. 자, 3번. 부동산 등록에 대한 등록면허세 과세 표준은 등록자가 신고한 당시의 가액으로 하고 신고가 없거나 또는 신고가액이 시가편액보다 많은 경우, 이 시가편액보다 많은 경우입니다. 신고가액이. 이럴 때는 시가편액으로 한다. OX. 자, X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신고가 없다. 신고하지 않았으면은 당연히 신고가액으로, 신고가 없으니까 이 시가편액으로 해야죠. 그러면 시가편액이 과표가 되는데 여기서 함정은 요거였죠. 시가편액보다 여러분들이 신고한 신고가액이 크다고 그랬으니까, 많다고 그랬으니까 이 신고가액을 원칙으로 해야죠. 그러면 미달 신고했다. 신고가액이 시가편액보다 적은 경우 했다면은 이때는 시가편액으로 하는 게 맞지만 지금은 많은 경우라 그랬으니까 이때는 신고가액으로 해야죠. 자, 그래서 이때는 시가편액이 아니라 신고가액이다 이러합니다. 이 문장은 두 가지를 잘라서 해야 되는데 앞에 신고가 없거나 그럼 당연히 시가편액으로 해야 되고요. 신고가액이 시가편액보다 많으면 원칙대로 하고 반대로 신고가액이 시가편액보다 적었을 때는 예외적으로 시가편액을 한다. 그래서 문맥을 잘 읽고 해석해야 돼요. 요 작년에 출제했을 때 요 지문이 틀렸던 지문입니다. 정답이 요거였고요. 자, 3번은 두 가지 중에서 어느 쪽이냐. 이 신고가액이 크면 원칙대로 신고가액으로 하고 미달됐으면은 시가편액을 한다. 이렇게 잘 구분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3번은 X였습니다. 자, 4번. 등록 당시에 자산 재평가 또는 감가상각 등을 사유로 그 가액이 달라진 경우에도 취득 당시 가액을 과세표준한다. OX. 자, 이거 X네요. 자, 여기서 자산 재평가. 자산 재평가는 가치가 상승할 때 이게 재평가, 감가상각, 가치가 떨어질 때죠. 그러면 재평가로 해서 가치가 올랐든 감가상각으로 가치가 떨어져서 가액이 달라질 때는 그때는 취득 당시 가격이 아니라 무슨 가격으로 한다? 변경된 가액. 그러면 감가상각이나 재평가를 반영한 변경된 가격으로 한다. 이런 나와야지. 이때 취득 당시 가격이다. 이 말은 틀리죠. 그러면 이제 4번은 X입니다. 자, 다음 5번 질문입니다. 채권 금액을 과세액을 정하는 경우 일정한 채권 금액이 없을 때요. 물론 채권 금액이 원칙이니까 채권 금액을 하되 없을 때에는 채권의 목적이 된 것이 가액 또는 처분 제한 목적이 된 금액을 채권 금액으로 본다. 아니지만 보겠다 이 말이죠. OX. 자, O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원칙상은 채권 금액이 있으면 채권 금액 하는 게 원칙이고요. 채권 금액이 없을 때에는 채권의 목적이 된 것이 가액 또는 처분 제한 목적이 된 금액을 채권 금액으로 간주하겠다, 보겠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5번은 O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6번 지문. 상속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시 등록면허세 세율은 부동산 가액의 1000분의 15로 한다. OX. 자, X입니다. 자, 이게 상속이라고 그랬어요. 증여였다면은 이 1000분의 5가 1000분의 15가 맞는데 상속은 1000분의 몇으로 한다? 8로 해야죠. 우리가 무상으로 증여했다 그러면 1000분의 15 무상입니다. 그리고 상속을 제외한 무상은 1000분의 15가 맞지만 상속이라는 말씀은 1000분의 8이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래서 지금 나오는 6번은 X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7번 질문. 부동산 가압류에 대한 등록면허세 세율은 부동산 가액의 1000분의 2로 한다. OX. 자, 이것도 X입니다. 자, 이게 주의할 점은 부동산에 뭐 들어왔어요? 가압류예요, 가압류. 자, 가압류 시킬 때는 부동산 가액이 아니라 무슨 금액으로 한다? 채권 금액이죠. 이 가압류는 채권자가 부동산에 가압류 신청한 거니까 이 채권 금액을 원해서 설정하는 거지 부동산에다가 가압류 시켰다 그래서 부동산 가액으로 쓰면 안 되죠. 만약에 부동산 가액은 10억인데 채권 금액이 2억이면 2억만큼만 설정하는 거지 10억이라는 전체 금액 부동산 가액에다 설정하면 안 되고 2억에 나중에 돈 빌려준 게 2억이면 2억에다가 1000분의 2를 따져서 세금을 산출세액을 내야죠. 그럼 이때 부동산 가액 쓰면 안 되고요. 채권 금액 이로 나옵니다. 자, 다음 8번. 전세권 설정 등기 시 등록면허세 표준세율은 전세금액의 1000분의 2다. OX. 자, O입니다. 무슨 금액의? 전세금액이죠. 전세금액의 1000분의 2다 나와야 돼요. 자, 이 비율은 똑같아요. 1000분의 2. 부동산 가압류하든 전세금 설정하든 여기 나오는 게 1000분의 1은 똑같은데 어느 금액인지 이게 함정이니까 부동산 가액인지 채권 금액인지 전세 금액인지 그걸 주의해서 보셔야 돼요. 그러면 앞에 전세권은 전세권자가 전세 금액이 필요해서 설정하니까 전세 금액이다 이렇게 써야 됩니다. 자, 8번은 O입니다. 자, 다음에 이제 우리 9번입니다.
지역권 설정 및 이전 등기 시 등록면허세 표준세율은 유역지가액의 1000분의 2다. OX. 자, 이것도 O네요. 자, 여기서는 지역권입니다. 지역권은 설정할 때 제공받는 땅에다 설정하니까 무슨 가액? 유역지 가액의 1000분의 2다. 주의점은 승역지란 말씀 안 돼요. 승역지 가액에 이런 말씀이면 틀리니까 꼭 뭐라고 써야 돼요? 유역지 가액의 1000분의 2다. 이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9번은 O입니다. 유역지란 말 썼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 세율은 1000분의 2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10번. 전세권 설정 등기 시 등기에 대한 등록면허세 산출세액이 건당 6,000원보다 적은 경우일 때는 등록면허세액은 6,000원 한다. OX. 자, 옵니다. 아무리 작아도 등록면허세는 얼마 내라? 6,000원. 그러면 6,000원보다 적었다. 예를 들어 4,600원이다. 4,600원 내는 건 없어요. 올려서 얼마 내야 된다? 6,000원. 그래서 최저세액을 쓰기 때문에 등록면허세는 아무리 작아도 얼마 내야 된다? 6,000원. 미만이면 6,000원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 11번. 지방자치단체장은 등록면허세 세율을 표준세율의 100분의 60 범위 안에서 가감할 수 있다. OX. 자, X입니다. 자, 100분의 60이 아니라 100분의 50이죠. 일명 탄력세율. 지난번에 우리 취득세도 탄력세율이 플러스 마이너스 50%고요. 등록면허세도 탄력세율이 플러스 마이너스 50%. 그리고 50% 나와야지 60%다 그러면 틀려요. 작년 34회 때는 50%인데 31회 때 60%다. 그래서 숫자 갖고 이것도 틀어놓기 때문에 숫자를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취득세, 등록면허세, 앞으로 재산세, 탄력세율은 다 플러스 마이너스 몇 프로? 50% 안에서 가감 조정한다. 이걸 꼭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11번은 X였습니다. 자, 다음 12번. 여신 전문금융업법 제2조 제12호에 따른 할부금융업을 영위하기 위하여 대도시에서 법인을 설립함에 따른 등기를 할 때는 그 세율을 해당 표준세율의 100분의 300으로 한다. 단, 그 등기일로부터 2년 이내 업종 변경이나 업종 추가는 없다. OX. 자, 이건 X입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할부금융업은 일명 도시형 업종이라고 그래요. 우리 도시형 업종은 도시에 꼭 필요한 업종, 즉 대도시 중과 업종에서 제외한 업종이에요. 중과 안 하겠다 이 뜻이에요. 그러면 할부금융업, 은행업, 병원, 아니면 무슨 유통사업, 백화점 이런 것들을 그 대도시 안에 설립하더라도요, 법인 설립하더라도 이때는 해당 표준세율에 100분의 300으로 한다. 이게 아니죠. 중과세를 적용하지 않는다 그래죠. 이 도시형 업종은 도시에 꼭 필요한 업종, 대표로 금융업, 할부금융업 이런 것들은 중과하지 않는다 이럽니다. 자, 그리고 중과하지 않고요. 또 여기 단서가 있는데 그 등기일로부터 몇 년 이내, 2년 이내 업종 변경이나 또는 업종을 추가하면 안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업종 변경, 업종 추가 없이 지금 나오는 게 할부금융업 이런 업종은 중과하지 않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12번은 X입니다. 자, 다음 13번 가겠습니다.
등기 담당 공무원의 착오로 인한 지번의 오기에 대한 경정 등기에 대해서는 등록면허세를 뭐한다? 그렇죠. 부과하지 아니한다. OX O입니다. 자, 30회, 34회 때 두 번 나오는데 두 번 다 옳은 편이고요. 뭐 등기 담당 공무원이죠. 등기 공무원이 착오, 실수로 인해서 지번이나 이런 거 오기에서 다 잘못 등기한 거를 고치는 거 우리 경정인데 이럴 때는 등록면허세를 따로 부과하지 아니합니다. 자, 다음 14번. 무덤과 이에 접속된 부속시설물 부지로 사용되는 토지로서 지적공부상 지목이 묘지, 묘지입니다. 묘지인 토지에 관한 등기는 등록면허세 비과세된다. OX. 자, 5죠. 자, 무덤인 묘지는 비과세한다. 계속 출제했지만 요거는 한 번도 틀리게 나온 적은 없고요. 다 비과세한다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지목이 무덤과 이에 접속된 부속시설물로서 묘지에 대해서는 비과세 혜택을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15번째. 부동산 등기에 대한 등록면허세 납세지는 부동산 소유자의 주소지이다. OX. 자, 요거는 X네요. 자, 부동산 소유자의 주소지가 아니라 부동산 어디로 가야 돼요? 소재지예요, 소재지. 우리가 특히 지방세입니다. 지방세의 특징은 소재지예요. 그래서 취득세, 등록면허세, 재산세까지는 우리가 부동산 소재지가 납세지다 이렇게 나와야 되고요. 국세 쪽에 가면 종합부동산세나 양도세는 그 주소지, 납세자의 주소지 관할 세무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요거는 주소지란 말씀 안 됩니다. 특히 최근에는 납세지라는 거를 꾸준하게 냈어요. 그래서 요 납세지 외에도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최근에 한 6년 동안 계속해서 납세지가 나왔기 때문에 등록면허세는 특히 납세지를 잘 물어봅니다. 자, 그러면 15번 X가 되고요. 주소지라는 말씀 안 되고 이때는 부동산 소재지를 납세지로 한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다음 16번. 같은 등록에 관계되는 재산이 몇 군데 이상? 두 군데 이상 지자체에 걸쳐 있어요. 하나의 물건이 지자체 두 개에 걸쳐 있다. 등록면허세를 지방자치단체별로 부과할 수 있을 때 없을 때? 없을 때에는 등록관청 소재지를 납세지로 한다. OX. 자, 옵니다. 자, 여기서 등록관청 소재지를 납세지로 하는데 원래는 하나의 물건, 하나의 물건인데 그게 경계선에 걸쳐 있다. 시군에. 그러면 이제 두 군데 지자체에 걸쳐 있어서 등록면허세를 지자체별로 부과할 수 없을 때는 이 등록관청, 등록하는 관청 소재지를 납세지로 한다. 이거 나와 있습니다. 작년 34회 때, 28회 때 두 번 나왔던 지문이고요. 어쨌든 요 등록관청 소재지가 납세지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16번은 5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17번으로 가겠습니다. 부동산 등기에 대한 등록면허세 납세지는 부동산 어디 소재지로 하며, 맞는 말이죠. 여기까지. 자, 납세지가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는 어디로 가라? 등록관청 소재지로 한다. OX. 자, 이거 옵니다. 원칙은 부동산 소재지로 하되 그 등납세지가 분명하지 않다. 하여튼 분명하지 않다. 그러면 등록관청 소재지로 갑니다. 그래서 등록관청 소재지를 납세지로 한다. 자, 옵니다. 자, 다음 18번.
등록을 하려는 자가 신고 의무를 다하지 않은 경우, 다하지 않았어요. 등록면허세 산출세액을 등록하기 전까지 납부할 때는 신고 납부한 거로 보지만 무신고 가산세는 부과된다. OX. 자, 이거 X입니다. 자, 이때 무신고 가산세는 부과하지 아니한다 나와야 돼요. 이때는 신고한 거를 의지하겠다. 신고를 의지하는 거는 신고 안 했어도 신고한 거로 봐서 이때는 신고에 대한 불성실 가산세는 부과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앞에 보면 납부할 때는 뭐하고 신고하고 납부한 거로 본다 그랬어요. 본다 그랬으니까 이때는 신고한 걸 의지해주겠다. 그러면 무신고에 따른 가산세는 뭐한다? 부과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것도 시험에 나올 때마다 계속 틀리게 나왔습니다. 27회 때 한 번만 옳은 말이었고 출제할 때마다 늘 틀리는 거니까 등록면허세에서 18번 문제는 아주 잘 틀리는 문장으로 잘 나와요. 그래서 18번 문제도 여러분들의 눈에 잘 익혀둬야 됩니다. 특히 마지막 문장, 무신고 가산세 부과하느냐 부과하지 않느냐 요 마지막 문장 갖고 함정을 내기 때문에 부과한다 그러면 틀리고요. 부과하지 않는다 이렇게 써야지 옳은 표현이 됩니다. 자, 다음 19번. 채권자 대위자는 납세 의무자를 대위하여 부동산 등기에 대한 등록면허세를 신고 납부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옵니다. 자, 이때는 채권자가 채무자, 즉 소유자를 대신해서 대위 등기했으니까 이때 채무자인 소유자를 대신해서 등록면허세 신고하고 납부할 수 있어요. 신고를 대신 납부할 수 있습니다. 옵니다. 자, 그리고 34회 때 작년에 출제했던 지문이었고요. 최근에 신설된 거를 계속 내고 있습니다. 자, 20번 문제. 지방자치단체장은 채권자 대위자의 부동산 등기에 대한 등록면허세 신고 납부, 이렇게 신고 납부가 있다. 신고 납부가 있는 경우에 납세 의무자에게 그 사실을 어떻게 해라? 즉시 통보해주라 합니다. 그러면 채무자인 소유자한테 채권자가 등록면허세 신고하고 납부했으니까 알고 있어라. 즉시 통보해줘요. 그래서 33회 때, 34회 때 채권자 대위 등기에 대한 신고 납부와 이 신고 납부했으면 채무자인 소유자한테 즉시 통보하다. 이게 두 가지를 계속 연거푸 냈습니다. 19번도 5고요. 20번도 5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즉시 통보해야 한다. 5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등록면허세로서 4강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은 우리 재산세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듀윌.